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부르튼 손에 이어 방호복을 입고 화투놀이를 하고 있는 간호사의 사진이 연일 화제입니다. 백발의 할머니와 전신 방호복으로 무장한 간호사, 도저히 어울리, 어울리지 않는 부조화가 만들어낸 이 한 컷의 사진은 많은 이들에게 가슴 뭉클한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주인공은 삼육서울병원 이수련 간호사인데요. 이 씨는 격리병상에 있는 할머니 환자가 기운을 차리게 하는 방법으로 궁리한 결과였다고 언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이 씨와 동료 간호사들의 노력과 보살핌 덕택에 할머니는 보름 만에 퇴원했습니다. 이 씨는 코로나 환자를 돌보면서 감염이 두렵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환자들이 안심할 수 있게 배려하고 잘 돌봐주는 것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세상이 그래도 굴러가는 건 이수련 간호사처럼 자신의 분야에서 묵묵히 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야말로 진정 코로나 시대의 영웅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고흥만 간척지 염해 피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역 뉴스 브리핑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 살펴봅니다. 여수 국가산단에서 안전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 어떤 대책들이 필요한지 생각해 봅니다. 광양 사라실 예술촌을 중심으로 지역 내 예술 동호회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알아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고흥군은 지난달 초 내린 집중호우로 석류 열매가 썩어들면서 낙과가 발생하는 등 전체 재배 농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석류 썩은병 피해를 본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오전 여수시 묘도동 한 매립지 공사 현장에서 작업 중이던 육십 대 A씨가 불도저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공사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여름 휴가철 가족과 지인의 전남 지역 방문이 늘면서 방역수칙 위반과 돌파 감염 등으로 인해 어제까지 이틀 동안 도내 여덟 개 시군에서 스물여덟 명의 확진자가 발생할 만큼 코로나 지역 내 감염이 크게 확산해 위험 수위에 올랐습니다.
여수시 축제위원회는 전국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고 있지만 확진자 수가 줄고 줄지 않고 있는 상황을 감안해 오는 가을로 예정됐던 여수 거북선 축제와 봉동 북축제, 여수 밤바다 불꽃축제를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한 주간 지역 뉴스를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브리핑입니다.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정아람 기자 스튜디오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저희 방송에서 고흥지역구 박선준 도의원하고 인터뷰를 통해서 내용을 좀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 고흥만 간척지의 염해 피해가 심각하다고요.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네, 바다를 막아 농경지로 만든 간척지인 고흥만에서 염해 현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예년 같으면 푸릇푸릇해야 할 모가 바짝 말라 있고 뿌리는 썩어 자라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네, 평소 같으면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이상 자라야 할 모의 키는 겨우 한 뼘 정도에 불과합니다.
아,
염해가 발생한 건 지난 오월 말인데요.
예.
한 농민이 벼의 끝부분이 붉게 변하는 등 이상 징후를 발견한 겁니다. 이후 농민들은 농업기술센터 측에 염분 농도 측정을 의뢰했고 그 결과 평균치인 영 점 삼 퍼센트를 훌쩍 넘은 영 점 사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평균치를 훨씬 웃도는 건데 벼가 고사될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죠. 피해 농가는 어림잡아 백이십칠만 제곱미터인데 사십 킬로그램 쌀 백구십 가마니를 생산할 수 있는 면적입니다.
음. 아, 백이십칠만 제곱미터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이게 시골에 계신 분들은 몇 평수로 생각하면 쉬울 것 같긴 한데 금방 계산은 안 되는데 아무튼 넓은 면적이란 말씀이시죠.
네, 이게, 음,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어, 이게 이제 간척지가 만들어진 게 처음은 아닐 것 같고, 그럼 이번처럼 피해가 난 적이 있었나요?
네, 일단 고흥만 방조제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조성돼서 올해로 이십사 년 정도가 됐는데요.
예, 예.
예, 간척지 특성상 토양 자체에 소금기를 머금고 있지만 이번처럼 높은 염분 농도를 보인 건 처음이라고 합니다.
음, 아,
예, 농민들은 농어촌 공사가 논에 물을 공급하기 전에 염분 농도를 미리 측정했다면 모를 심지 않았을 거라며 분노했는데요.
예.
관계 기관의 관리 미흡이 염해 현상을 일으켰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후 농민들은 관계기관과 두 차례 회의를 진행해 하루빨리 원인 조사를 하고 보상 대책을 세워줄 것을 요구했지만, 어, 진척이 없었다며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십사 년째 된 간척지에서 올해처럼 염해 피해가 난 건 처음이다. 그래서 이제 농민들 주장은 농어촌 공사가 물 공급을 잘못해서 그렇다, 이렇게 지금 얘기한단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어찌됐건 이제 뭐 대책 마련 그리고 또 정확한 원인 조사가 무엇보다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그럼?
네, 내년 농사를 위해서라도 지금쯤이면 이제 트랙터로 논을 갈아엎어야 하는데 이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농어촌 공사는 최근 본사와 외주업체 등을 통해 원인 조사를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예.
하지만 정확한 원인은 찾지 못한 상태입니다.
아,
그래서 이번 달 중 용역을 통해서 다시 한번 원인 조사에 나설 예정이라고는 하지만 당장 예산 승인이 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당장 원인 조사는 어렵다는 입장인 거죠.
그러니까 일 차 원인 조사는 했단 말씀이네요.
네, 그렇게 진행을 했지만 거기서도 염의 이제 농도를 측정하는 것 외에는 특별한 원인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어찌됐건 염분 농도가 높은 건 결과적으로 드러난 거고 그로 인해서 벼 생육에 지장을 주고 뭐 사실상 수확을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된 건데 그 원인 조사가 그렇게 어렵나 싶기도 한데요. 어쨌든 이제 또 고흥만 간척지뿐만 아니고 해창만에서도 염해로 인해서 농민들 시위를 했었죠. 해창만은 지금 어떤가요?
네, 지난 유월 고, 고흥 해창만에서는 바닷물이 유입되면서 농작물 피해를 입었었는데요.
예.
예, 육백 평 이상이 모내기를 다시 해야 될 정도로 염해를 입었었습니다. 예, 당시 농민들은 해창만 담수호 염수 문제가 배수관문 관리 부실 때문으로 추정이 되는데도 그때 당시 고흥군은 원인을 규명할 수 없다며 대책 마련에 소홀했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아, 예, 예.
현재 해창만은 피해 농지에 대해서 일단 재이양을 위한 육묘 값 일부 지원을 한 상태고요.
예.
또 보상 지원금 관련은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보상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해창만 같은 경우는 배수 관문의 부실 관리 때문이었던 걸로 잠정적으로는 지금 보이고 관련해 가지고 이제 모를 다시 심기 위해서 재이양 비용을 지원을 했고 그 보상 절차를 지금 논의 중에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어쨌든 이제 고흥만도 그렇고 해창만도 그렇고 이 간척지 염해가 농민들한테는 이제 상당한 타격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근본적인 대책 뭐가 있을까요?
네, 우선 그 관리 기관의 관리 감독이 강화돼야겠는데요.
예.
또 배수 관문 등 시설 점검과 개보수를 위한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아,
예, 현재 고흥만 방조제는 전체로는 C등급이고 부분 D등급으로 조사됐는데요.
C등급, D등급이라는 게 배수 관문 얘기를 하는 건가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전체 농어촌 공사는 이제 개보수 기준은 최하 등급인 이 등급이다 보니 예, 이제 고흥만 방조제는 전체로는 C등급이고 또 부분적으로 D등급이다 보니까 항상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농어촌 공사뿐 아니라 군의회 등 지역에서도 좀 관심을 갖고 목소리를 내서 염수 피해가 재발되지 않도록 힘을 보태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일단은 배수 관문을 전면적으로 교체하는 게 필요한데 이게 이제 등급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 기준에 미달하는 뭐 그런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닷물이 조금씩 유입이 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염해 피해가 나는 거고 뭐 이것도 어차피 또 예산 문제와 결부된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건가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정아람 기자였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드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지역의 이슈와 현안에 대해 생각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입니다. 엊그제 여수 국가산단 화학공장에서 또 사망사고가 발생했죠. 아, 여수 국가산단에서 크고 작은 사고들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보다 철저한 대책이 필요한데요. 전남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사람들 최관식 공동대표 연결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관식입니다.
예, 아, 이번에 또 여수산단에서 사망사고가 났죠.
예, 그렇습니다. 엊그제죠.
예.
어, 또 한 분의 산단 노동자가 감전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아,
이번에 사고를 당하신 노동자는 정규직이신데요.
예.
어, 젊고 유능한 엔지니어여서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사망자가 발생하는 중대재해가 시간과 장소, 뭐 정규직과 비정규직을 가리지 않고 발생을 하잖아요.
예. 네.
그래서 그 이 안전을 위한 투자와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봅니다.
예. 그 여수산단이 조성된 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천구백육십구 년 뭐 이 무렵으로, 그러니까 칠십 년인가요?
네네.
뭐 그 정도로 지금 생, 기억을 하는데 지금까지 이런 사고들이 숱하게 있어 왔죠?
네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어, 대략 이제 육십칠 년도부터 조성이 시작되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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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육십칠 년. 네.
올해가 약 한 뭐 오십사 년째쯤 되는데요.
음.
아마 산단 초기에는 훨씬 더 많은 사고가 있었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어, 저, 저희가 그 여수시에 산단 환경관리사업소라고 있거든요.
예. 예.
어, 여기를 통해서 확보한 자료는 이천 년부터 올해 사월까지 발생한 그 산업재해와 환경사고에 대한 현황이 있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한 이십여 년?
어, 이 자료에, 예, 예, 한 이십이 년쯤 음, 되는 거죠.
예. 네.
예, 이 자료에 따르자면은 이 기간 동안에 산업재해로 인해 산업재해가 전체 이백삼 건 정도가 발생을 했고, 어, 사망자가 육십팔 명, 부상자가 백사십칠 명, 그리고 대피 또는 이제 오염을 하게 된 인원이 이천삼백 명이 넘어요.
예. 아, 예.
예, 재산 피해액도 거의 천육백육십억을 넘어가는, 예, 이러한 상황입니다.
예.
예, 대략 일 년 평균으로 보자면 일 년에 열 건 정도의 산업재해가 발생하고 세 명 이상이 사망하고 있다라고 하는 통계입니다.
아, 예. 해마다 열 건 이상의 아, 산업재해가 발생하고 있고 어, 평균치이긴 한데 세 명 정도가 숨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말씀이네요.
예, 예. 예.
이, 이게 엄청 잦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잦은 사고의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예, 중요한 것은 저희가 그 안전의 가치를 우선하도록 그 인식의 전환 또 그런 태세의 전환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음, 예.
이 가치라고 하는 거는, 어, 손익의 문제가 아니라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예, 예.
기업이 이윤 추구가 목적이기는 하지만, 어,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을 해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윤리의식이 예, 먼저 강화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장치산업의 특성이기도 한데요. 어, 설비, 설비가 노후화된다라는 거죠.
예, 예.
뭐 석유화학 사고의 특징이 이제 뭐 폭발, 화재, 가-, 가스 누출 이런 것들이 영향력이 광범위하잖아요.
네.
예, 특히 이제 그 가스 누-, 누출 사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그 산업 설비의 노후화에서 비롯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 기업들이 노후 설비 교체나 보수에 있어서는 아주 매우 인색합니다.
그것도 이윤 때문이겠죠? 예.
<laughs> 그러겠죠.
예.
그 한국은행이 발표한 자료가 있어요. 그 기업 경영 분석에 따르면은, 어, 석유화학 산업의 설비 투자는 늘어도 유지 보수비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노후 설비의 수선비 비중이 매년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아, 예.
예.
그러니까 만들기는 만드는데 그 부분을 안전하게 유지하는 데는 돈을 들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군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어, 역으로 지금 이제 원인을 말씀하신 게 결국 이제 대책이 될 텐데, 결국 기업들이 아, 생명 중심의 윤리의식이 강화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설비 노후화에 따른 어떤 개보수와 관련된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예산을 투입해가지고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음, 그, 또 이제 그 어찌됐건 보면은 이제 사고들이 작은 부주의에서 이렇게 시작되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철저한 안전 점검도 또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 철저한 그 안전점검을 하기 위해서는 예, 인력이 대처, 대폭 충원돼야 되거든요.
아, 예,
어, 매년 발생하는 그 시설이다 보니까 감가상각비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 감가상각비에 지금 유지 보수비가 한 삼분의 일 정도 되거든요.
음,
근데 이런 그 수선비를 정부에서 일정 비율 이상을 수선비로 지출하도록 강제하고, 어, 환경부와 노동부 그리고 지자체가 함께 참여하는 기구를 두어서 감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 화학사고의 주요 요-, 원인이 두 가지 정도, 정도인데 하나는 시설관리 미흡이고 또 하나는 작업자의 부주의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가장 큰 원인은 시설관리 미흡으로 조사되고 있어요.
음,
에, 그러니까 노후 설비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것이 주요 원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예, 예.
그 한편으로는 지난 일월 달에 발생했던 금호 티엔엘 사고 기억하시죠?
예.
네, 그때 발생했던 그 청년 노동자 사건도 이번에 자료를 보니까 결국은 작업자 부주의로 분류되어 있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뭐 인력 충원이랄지 또 시설 관리와 관련된 비용, 이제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다 돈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저희가 사는 아파트만 보더라도 이게 수선 충당금이라는 걸 법적으로 이렇게 일정 부분을 이렇게 계속 확보를 하도록 돼 있는데 중요한, 그리고 또 이게 또 위험 시설인 측면도 있는데 그렇다면 더더욱 강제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그 점이 가장 중요한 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매번 이제 사고가 날 때마다 미봉책만 이렇게 내놓고 종합적 대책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그 얼마 전에 그 포스코에서 산재 사망 사고가 잇따랐잖아요.
예.
근데 그때 그 회사에서 씨씨티비를 대거 설치하는 걸로 안전대책을 사워, 세웠다고 이제 발표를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노동자들과 지역의 공분을 산 적이 있는데요.
예.
이 씨씨티비를 설치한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노동자의 부주의를 감시하고 그 책임을 지우겠다라는 것이지 안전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아.
예, 기업이 그 안전 문제를 대하는 단면이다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은 그 기업의 자율로 안 되는 거는 강제하는 수밖에 없지 않냐.
음.
그래서 산업단지 노후설비 안전관리 특별법을 제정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예, 이 특별법의 내용이 안전 및 유지관리에 대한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실태조사하고 안전점검하고 그리고 정밀 안전 전달, 진단을 하고 교체 또는 사용 제한 등에 대한 안전조치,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걸 기업들에게 전체적으로 맡기기보다는 관리 비용을 일부 그 지원하는 어, 이런 것도 포함해서 법제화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하지 않으면 종합적인 대책이 세워지기 어렵지 않겠냐 싶습니다.
아, 예, 예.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 특히 이제 여수 국가산단처럼 대규모 산업단지가 있는 이 지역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제 전 사회적으로 중대재해기업 처벌과 관련된 법이 아, 좀 화두가 좀 된 적이 있는데 이 부분을 좀 크게 좀 그 인식의 전환을 좀 할 수 있는 계기들을 좀 만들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네. 네. 예, 맞습니다. 어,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사망사고가 잇따르고 노동자들의 안타까운 사연이 이제 막 전해지면서 사회적인 이슈가 될 때에는 잠깐 그게 딱 떠오릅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어, 중대재해기업법, 기업처벌법 같은 경우에도 빨리 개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논의들이 있지만 사실 이게 노동자들의 이런 절실한 요구는 계속 묻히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지금 말씀하시니까 그 여수산단 대기 오염물질 배출 수치 조작 그게 생각나네요.
네네.
당시만 하더라도 기업들이 뭐라도 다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는데 지금 민간 거버넌스 공고안도 지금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 아까 그 말씀드렸던 자료에 따르면은 그 이천십구 년에 바, 그 발표되었던 여수산단의 유해물질 배출가스 측정치 조작 사건을 빼고도 이천십사 년부터 이십 년까지 열두 건의 수질과 토양 그리고 대기를 오염시키는 환경사고가 발생을 했어요.
예. 예. 음.
어, 특히 이제 이미 이 년이나 지났지만은 여전히 해결되고 있지 않잖아요. 그 산단 기업의 유해물질 측정치 조작 사건이요.
예, 예. 음.
이게 굉장히 지금 기업들의 입장을 좀 잘 극명하게 보여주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
지금 보면은 그때 당시에 조작했던 것이 들통이 나니까 기자회견을 열고 사과도 하고 시위에 찾아가기도 하고 뭐 국정감사장에서 또 사과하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결국은 이 민관협력 거버넌스의 공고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거든요.
예. 예. 음.
강력하게 지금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그래서 근데 더더군다나 최근에도요, 그 사건이 발표가 됐고 이 년 동안 그렇게 기업들이 힘들었을 텐데 올해 다시 측정치를 조작하는 행위가 반복되고 있고 적발이 됐죠.
예, 또, 음, 또 적발이 됐었죠. 예. 음.
어쨌든 그 오늘 좀 시간이 좀 부족하긴 한데 우리 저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그 노후 산업단지와 관련된 특별 관리 또 이를 특별법으로 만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지역의 정치인들 의견도 좀 듣고 한번 어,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대표님 연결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사람들 최관식 공동대표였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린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광양 사라실 예술촌을 중심으로 지역 내 예술 동호회가 활성화되고 있다는 소식이네요.
네, 지난 이천칠 년에 광양시 광양읍에 있던 사곡초등학교가 폐교돼서 이제 광양시가 이 부이지, 부지를 매입했고 이후에 폐교 활용 방안을 찾다가 지난 이천구 년에 지역 최초의 예술촌을 만들어보자라는 취지로 이제 문화예술공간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천구 년이요? 예.
예, 이제 사라실 예술촌은 지역민들의 문화 격차들을 좀 해소하고 예술촌 활성화를 위해서 최근에 예술 동호회를 꾸려서 운영에 들어갔는데요. 성악과 바이올린, 서예, 보자기 공예 등 총 스무 개 동호회가 구성이 됐으면 듣고 이제 일반 시민들은 전문 예술인과 매칭이 돼서 관련 분야에 대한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예. 아,
예술 동호회에 참여 중인 송진영 씨 목소리 들어보시죠.
각자의 자기 일에 대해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카페 하시는 분은 그 카페 쓰려고 이제 선물이나 이런 포장을 쓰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셨고, 직장인들은 선물 위주로 목표는 있으셨던 것 같아요. 같이 뭔가를 통해서 같이 함께 한다는 게 제일 의미가 컸고요. 그리고 뭘 배우고 한다는 게 쉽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같이 이걸 나눠줄 수 있는 다른 분들한테 또 가르쳐줄 수 있는 부분도 되고, 그리고 이게 점차 점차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되게 작은 부분이었거든요. 마을 활성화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배우고 있어요 하니까 또 그게 뭐예요 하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고.
이 송진영 씨는 뭐 배우고 계시나요?
보자기 공예, 원래 가죽 공예를 좀 배우시다가 이번에는 보자기 공예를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아, 그래요. 같은 관심사를 가진 시민들이 이렇게 모여서 예술을 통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군요.
음.
나중에는 이웃들에게 문화적 나눔도 실천할 예정이라고요.
네, 여기에는 관련 분야를 처음으로 배우는 도전하는 분들도 있지만 기존의 활동을 하면서 전문가 수준으로 실력을 이렇게 쌓아온 분들도 있습니다.
음, 예.
이번에 전문 예술인에게 수업을 받은 후에 시민이 주체가 돼서 예술 동호회 활동을 이끌어 나갈 수도 있고요.
예.
뭐 향후에는 어, 근사한 게 아니더라도 가까운 친구나 가족들에게도 알려주고 혹은 센터에 직접 강사로 나설 수도 있다는 건데요.
음. 아.
특히나 또 코로나십구로 공공기관에서 진행하던 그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제대로 운영되지 못해서 시민들은 문화 서비스에 대한 공백을 좀 느끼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번 계기로 소수로 이루어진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서로 문화예술 공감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죠. 네. 이게 이제 예술 동호회 활동을 추진하게 된 배경에는 코로나로 인한 예술촌 운영 침체와도 연관이 있다고요. 사라실 예술촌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음. 이제 이곳은 작가들에게 공간을 제공하면서, 어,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곳이기도 하잖아요.
예.
입주 기간 동안 작가들은 전시도 개최하면서 지역 문화예술 발전에 좀 지속적인 도움을 주고는 하는데요. 어, 기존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던 프로그램도 정상화하는 데 어려움이 있지만 입주 작가를 모집하는 것도 쉽지 않아서 이제 전반적으로 예술촌 분위기가 다른 때에 비해서 많이 가라앉아 있습니다.
아. 예.
현재 입주 작가는 두 명으로 나머지는 빈자리가 계속되는 상황인데요. 광양시 사라실 예술촌 조주현 촌장의 얘기 들어보시죠.
저희가 그 예술촌의 슬로건인 시민에게는 일상을, 예술가에게는 생활이라는 그 주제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실제적으로 여기 예술촌에 들어와 있어도 여기서 뭐 창작 레지던시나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작가들에게 뭐 활동비나 그리고 작품에 소요되는 재료비 같은 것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었을 때는 저 많은 분들이 이제 응모를 해주고 그러셨는데, 지금 이제 어 코로나 시대 때는 이제 별 이제 할 것이 없고 창작 활동 이외에는 이렇게 생활이 안 되다 보니까 많은 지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한 두 차례 정도를 계속 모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이 지원을 안 하신 경우입니다.
아, 전체적으로 코로나가 모든 부문의 어려움이 크지만 예술하신 분들의 타격이 특히 큰 것 같군요. 이 의욕적이고 유능한 작가를 모집하기 위해서 이렇게 몇 차례 시도를 했는데 뜻대로 되지 지금 않고 있는 거군요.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방문객 수도 뚜렷하게 감소를 했는데요.
아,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연간 이만 명 이상의 방문객 그리고 수업 프로그램 참여자들이 줄을 이었는데 지난해부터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발길이 크게 줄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 어쨌든 뭐 정부가 코로나로 피해를 본 부분에 대해서 재난지원금 지원을 한다고 하는데 예술 분야에도 좀 대폭적으로 좀 지원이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어쨌든 지금 사라실 예술촌 같은 경우는 문화예술에 목마른 지역민들을 위해서 온라인 수업 시스템을 구축했다고요.
네, 이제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안전하게 프로그램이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위드 코로나 대응 문화예술 교육을 하는데요. 체험 키트와 영상 자료를 개발해서 문화예술 교육 꾸러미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제 지역민들은 이번 예술동호회 활동과 더불어서 이런 비대면 수업을 통해 어, 사라실 예술촌에서 문화예술이라는 꽃을 나름대로 조금씩 피워내고 있는데요.
예.
어, 하루빨리 이전처럼 적극적인 교류, 소통, 만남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아쉬운 목소리가 많은데 함께 어울려 배우고 즐기면서 어려운 시기를 좀 슬기롭게 극복해 나간다면 좋겠습니다.
어제 도서관 얘기도 했습니다마는 이 예술촌도 나름 그런 역할들을 좀 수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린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